입력 이천십팔 점 이삼 이십일 시 삼십사 분 스포츠조선닷컴 정유나 기자, 미운 우리 새끼 홍진영의 어머니가 모벤져스 새 멤버로 전격 합류했다. 이십삼 일 방송된 에스비에스 미운 우리 새끼에는 스페셜 엠씨로 배우 이범수가 출연한 가운데 세 자식들의 일상이 공개됐다. 이날 스튜디오에 홍자매와 붕어빵처럼 닮은 어머니가 등장하자 관심이 집중됐다. 바로 홍진영의 어머니가 모벤져스 새 멤버로 합류한 것. 사전 인터뷰에서 홍진영의 어머니는 긴장된 표정으로 자기소개를 했고, 이에 홍진영은 좀 웃어라 엄마라며 격려했다. 이어 홍진영의 어머니는 우리 딸들은 착하고 노래도 잘하고 예심도 많은 애들이다. 남들도 우리 딸들을 다 부러워한다. 고 딸들을 자랑스럽게 소개했다. 그러나 이내 딸들이 미우새라고 느낀 순간은? 이라는 질문에 어머니는 진영이는 게임만 하고 선영이는 먹고 잠만 잔다고 솔직하게 털어놔 웃음을 안겼다. 스튜디오에 등장한 홍진영의 어머니는 오늘 방송이 처음은 아니라 며 도전천곡과 가요 무대, 아침마당 등에 나갔다. 노래를 좋아한다고 막 현눈길을 끌었다. 홍진영의 어머니는 모벤져스 가운데서 막내였다. 이에 홍진영의 어머니는 언니들 잘 부탁드린다면서 애교있게 말했다. 진 이천십일 스포츠커슨 닷컴 삼십만 원대 고려천홍 삼진액고 사만 육천 원 판매 백 세트 한정 재산 이백팔십오억 남기고 사망한 유명.